그것도 한겨울에 크레인이나 굴삭기 하나 없이 옮겨 심는 장면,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단순히 사람 많이 동원해서 영차 하고 드는 수준이 아니죠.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 조선시대 문헌에 나타난 소나무 원형 이식 기법을 보면요. 이건 뭐랄까, 기술이라기보다는 거의 한편의 정교한 외과 수술에 가깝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산림경제나 임원경제지 같은 옛 문헌들을 보면 정말 놀라운 점들이 많아요. 현대 과학 원리랑 정확히 일치하는 기법들이 수백 년 전 기록에 그대로 담겨 있거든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오늘 이 자료를 깊이 파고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거대한 생명을 새로운 터전에 뿌리내리게 했는지 그 경이로운 과정을 단계별로 한번 따라가 보죠.
좋습니다.
단순히 나무 옮기는 방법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자연을 대하는 깊은 통찰까지 엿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첫 단추부터 꿰어볼까요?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서 왜 우리 조상들은 유독 소나무에 이렇게까지 지극한 정성을 쏟았던 걸까요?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소나무는 그냥 나무가 아니었으니까요. 선비의 굳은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백목지장. 그러니까 모든 나무의 으뜸으로 여겨졌죠.
아, 백묵지장.
네, 심지어 강희안의 양화소록에서는 소나무를 가꾸는 행위 자체가 덕을 쌓는 거라고까지 했어요.
하나의 수양 방법으로 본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런 상징적인 나무를 옮긴다는 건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는 게 아니라 그 순리에 인간의 의지를 아주 조심스럽게 조화시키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작업이었던 겁니다.
자연에 순응한다. 이 철학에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군요.
네.
그렇다면 그 철학을 실천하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때를 기다리는 거였겠네요. 섣불리 움직이지 않고 완벽한 순간을 포착하는 것. 문헌에 그 시기가 명확하게 나와 있나요?
네, 놀라울 정도로 모든 문헌이 한결같이 음력 정월에서 이월 사이를 지목합니다.
음력 정월에서 이월 사이.
네, 현대 달력으로 치면 대략 이월 중순에서 삼월 말. 절기상으로는 경침 무렵이죠. 나무가 긴 겨울잠에서 막 깨어나서 활동을 준비하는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 시점이 과학적으로 뭔가 특별한 일종의 골든타임인 이유가 있겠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식물의 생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는 거죠. 보통 나무는 땅속 뿌리가 먼저 활동을 시작하거든요.
아, 뿌리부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상부의 잎이 본격적으로 수분을 공기 중으로 내뿜는 증산작용을 시작합니다. 근데 이 시기라는 건 뿌리가 엄청나게 잘려나가잖아요. 수분 흡수 능력이 뚝 떨어지는 과정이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뿌리는 아직 물을 제대로 못 빨아들이는데 잎이 먼저 깨어나서 물을 막 뿜어내버리면 나무 전체가 탈수 상태에 빠져버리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수분 불균형 쇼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절묘한 타이밍.
그게 바로 뿌리만 막 활동을 시작하고 잎은 아직 잠들어 있는 이른 봄인 겁니다.
와, 정말 치밀하네요.
심지어 흐리고 바람 없는 날을 택하라는 기록까지 더해집니다. 캐낸 뿌리가 아주 잠깐이라도 마르는 걸 막기 위한 정말 세심한 조치였죠.
알겠습니다. 완벽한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에서부터 이미 작업은 시작된 거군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무를 캐내는 굴취 단계로 넘어가 보죠. 자료로 보니까 뿌리를 감싼 흙덩이, 그러니까 뿌리분의 크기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던데요.
네, 이 부분이 현대 조경 기술하고 비교했을 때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문헌에서는 뿌리분의 지름을 나무 밑동 지름, 즉 근원 직경의 최소 여섯 배, 네, 많게는 여덟 배까지 확보하라고 권장합니다.
여섯 배요? 여섯 배에서 여덟 배라니. 요즘 기준이 보통 네 배 정도라고 들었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넓게 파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까지 크게 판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오늘날처럼 화학적인 발근 촉진제가 없었기 때문이죠.
아...
이식 후에 뿌리가 빨리 자라게 돕는 약품이 없으니까 처음부터 나무 생존에 필요한 최대한의 잔뿌리를 물리적으로 확보해서 가져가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던 거예요.
생존에 필요한 뿌리 시스템 전체를 그냥 통째로 이사시킨다. 이런 개념이었군요.
네, 거의 그런 개념에 가깝습니다.
근데 단순히 넓게 파는 것뿐만 아니라 그 파내는 방식 자체도 거의 예술의 경지더라고요.
핵심은 나무에 가해지는 충격을 제로에 가깝게 만드는 겁니다. 문헌을 보면 나무를 잡고 흔들거나 뽑듯이 캐내면 실낱 같은 뿌리가 흙과 분리되어 말라 죽는다고 아주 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굵은 뿌리가 나오면 억지로 끊는 게 아니라 톱으로 아주 매끄럽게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그 잘린 면에는 진흙을 꼼꼼하게 발라줬죠.
진흙을요? 그건 왜 그런 건가요? 상처를 보호하는 건가요?
네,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잘린 면을 통해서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는 거고요.
아, 수분 증발.
다른 하나는 흙 속에 병균이 침입하는 걸 막는 겁니다. 현대의 상처 도포제, 그 톱신 페이스트랑 정확히 같은 원리예요.
와, 정말 외과 수술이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근데 자료를 읽다가 정말 의외여서 무릎을 탁 쳤던 부분이 있었어요. 파낸 흙에서 흰 곰팡이를 일부러 챙겨서 같이 옮겼다는 대목이요. 보통 곰팡이는 해롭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대체 무슨 의도였을까요?
바로 그 부분이 우리 선조들의 관찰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보여주는 그야말로 신의 한 수라고 할 만한 지혜입니다. 그 흰 곰팡이의 정체는 사실 소나무랑 평생을 함께 살아가는 공생 파트너, 외생균근입니다.
공생 파트너요. 곰팡이가 어떻게 파트너가 되죠?
소나무 뿌리는 좀 특이하게도 사람 머리카락 같은 뿌리털이 거의 없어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스스로 수분이나 양분을 흡수하는 효율이 굉장히 낮죠. 바로 이 균근균이 스펀지처럼 뿌리를 감싸고 흙 속으로 수많은 실 같은 균사를 뻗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직접 닿지 않는 먼 곳의 수분과 인산 같은 양분까지 쫙 끌어다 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와, 그러니까 뿌리의 흡수 면적을 수십, 수백 배로 넓혀주는 완벽한 파트너인 셈이군요.
맞습니다.
단순히 나무만 옮기는 게 아니라 나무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미생물 생태계 전체를 함께 이주시킨 거네요. 이것이야말로 자연에 순응한다는 철학의 정수처럼 들립니다.
네, 이 균을 함께 옮겨 심는 것이야말로 이식 성공률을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기술 중 하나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자, 이렇게 외과 수술처럼 정교하게 떠낸 뿌리부는 그 무게만 해도 수톤에 달했을 텐데요. 요즘처럼 크레인이 있는 것도 아니었을 거고요. 이걸 대체 어떻게 목적지까지 옮겼을까요?
여기서 또 한 번 자연의 조건을 아주 지혜롭게 활용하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특히 눈 쌓인 겨울길이나 나무 심기 좋은 이른 봄에 질퍽한 진흙탕에서는 바퀴 달린 수레가 거의 무용지물이잖아요.
그렇죠. 바퀴가 진흙에 푹푹 빠져서 오히려 더 힘만 들겠죠.
바로 그 점을 역으로 이용했습니다. 바퀴 대신 설마라는 거대한 썰매를 사용한 겁니다.
설마요? 그 눈 위를 달리는 말이라는 뜻의 설마요?
네, 이름 그대로죠. 넓은 바닥면으로 무게를 분산시키니까 바퀴처럼 땅에 빠지지 않고 미끄러지듯 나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아, 바퀴는 접지압이 높아서 파고들지만 썰매는 하중을 넓게 분산시키니까요.
그렇습니다. 이식적인 초봄의 지형 조건에 최적화된 그야말로 맞춤형 운반 도구였던 거죠.
듣고 보니 정말 기발하네요. 저는 그냥 사람 많이 동원해서 끙끙대며 옮겼겠지 정도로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바퀴가 쓸모없는 환경을 오히려 썰매를 쓸 기회를 삼았다니 문제 해결 방식 자체가 굉장히 창의적입니다. 그럼 평지나 좁은 길에서는 어떻게 했나요?
평탄한 길에서는 대차라는 바퀴가 큰 수레를 사용했고요. 좁고 가파른 산길에서는 여러 사람이 어깨에 메고 나르는 목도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아, 목도.
특히 이 목도 방식이 흥미로운데요. 그냥 힘으로만 옮기는 게 아니에요. 운반 중에 발생하는 크고 작은 충격을 사람들이 무릎의 탄력을 이용해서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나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었어요.
아, 목도꾼들이 다 함께 구령을 외치는 게 힘을 모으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모두의 보폭과 리듬을 맞춰서 충격을 분산시키는 역할도 했겠군요.
정확합니다.
자, 이제 고된 운반 과정을 거쳐 나무가 새로운 보금자리에 도착했습니다. 그냥 적당히 구덩이를 파고 심는 게 끝은 아니었을 텐데요. 이식의 성패를 가르는 또 다른 중요한 단계였을 것 같습니다.
물론입니다.
나무를 심는 구덩이, 즉 식재혈 자체가 하나의 잘 설계된 생태 환경이었어요. 그냥 구덩이가 아니었죠. 우선 구덩이 맨 밑바닥에는 굵은 자갈이나 주먹만한 호박돌을 깔아서 배수층을 만들어줬습니다.
배수층이요? 좋은 흙으로 꽉 채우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소나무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뿌리에 물이 고이는 걸 극도로 싫어한다는 점이거든요.
아, 과습에 약하군요.
네, 그래서 장마철에 비가 많이 와도 물이 고여서 뿌리가 썩는 걸 막기 위해 아예 바닥에 배수 시스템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생명정이라 불리는 낙엽 등이 잘 썩은 부엽토를 깔아서 초기 영양을 공급했죠.
이 식으로 스트레스 받은 나무에게 주는 보약 같은 거네요.
네, 그런 셈이죠. 잠깐만요. 자료에 보면 나무를 심을 때 원래 있던 방향까지 정확히 맞춰줬다고 나오는데 이건 정말 신기했습니다. 식물한테도 방향 감각 같은 게 있나요? 저는 그냥 해가 잘 드는 쪽으로 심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나무를 캐내기 전에 원래 자리에서 남쪽을 향했던 부분에 붉은 칠 같은 걸로 표시를 해둬요. 그리고 심을 때도 그 방향을 정확히 맞춰주었습니다.
왜요?
나무 껍질, 즉 수피도 사람 피부처럼 오랫동안 적응해온 햇빛의 강도와 방향이 있습니다. 갑자기 그늘에 있던 연한 북쪽 껍질이 강렬한 남쪽 햇빛에 직접 노출되면 조직이 파괴돼서 타버려요. 이걸 피소 현상이라고 합니다.
와, 나무의 생체 리듬까지 고려한 정말 세심한 배려였군요.
그렇죠. 정말 나무를 하나의 인격체처럼 대했다는 느낌이 들죠.
흙을 채울 때도 그냥 붓는 게 아니라 물죽수기라는 특별한 방법을 썼다고요. 이 이름부터가 아주 직관적인데요. 네, 뿌리 활착의 성패를 가르는 또 하나의 핵심 기술입니다. 흙을 채우면서 동시에 물을 듬뿍 부어서 말 그대로 진흙죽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긴 막대기 같은 걸로 쑤셔주면 흙 입자가 물과 함께 뿌리 사이에 아주 미세한 공간까지 빈틈없이 채워지게 되죠.
아, 그냥 흙만 채우면 뿌리랑 흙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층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걸 막기 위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 공기층, 즉 공극이 생기면 뿌리가 흙에 닿지 못해서 말라 죽게 됩니다. 흙을 억지로 다져서 공극을 없애려고 하면 오히려 여린 뿌리에 상처를 줄 수 있지만 이렇게 물의 힘을 이용하면 뿌리에 상처 없이 완벽하게 밀착시킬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나무를 성공적으로 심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도 큰 수술을 받으면 회복 기간과 사후 관리가 더 중요하잖아요. 나무도 마찬가지였겠죠. 여기서 끝이 아니었을 텐데요.
맞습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사후 관리의 핵심은 과유불급, 즉 지나치지 않게, 그러나 꼭 필요한 것을 해주면서 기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과유불급.
가장 먼저 한 일은 삼각 지주대를 아주 단단히 설치해서 바람에 흔들리는 걸 막는 겁니다.
아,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군요.
네.
이제 막 돋아나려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여린 실뿌리가 바람에 나무가 흔들리면서 뚝뚝 끊어지는 게 활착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이거든요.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안정시키는 게 첫 번째 과제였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땅 표면은 짚으로 두툼하게 덮어주는 멀칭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흙 속 수분이 쉽게 증발하는 걸 막아주고요. 한여름에는 땅이 너무 뜨거워지는 걸, 겨울에는 땅이 꽁꽁 어는 걸 막아서 토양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죠.
잡초가 자라는 걸 막는 건 덤이고요.
그렇죠.
비료 사용법에 대한 기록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식하자마자 좋은 거름을 줘서 기운을 차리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더군요.
바로 그 지점이 현대 식물 생리학의 원리와 정확히 일치해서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문헌에서는 이식한 소나무에 생거름을 주면 반드시 죽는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해요.
반드시 죽는다.
네, 이식 직후 상처난 뿌리에 고농도의 거름이 닿으면 삼투압 현상 때문에 오히려 뿌리 속에 있던 수분을 거름 쪽으로 뺏어가 버립니다.
아까 말씀하신 비료핵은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영양을 공급하려다 오히려 말려 죽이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럼 영양 공급은 언제 어떻게 했나요?
몇 달이 지나서 나무가 완전히 자리를 잡고 새순이 힘차게 돋아나는 걸 확인한 후에야 비로소 영양제를 줍니다. 근데 그 재료가 아주 흥미로워요. 바로 사람의 오줌을 수개월간 항아리에서 밀폐 발효시킨 액비를 사용하는 겁니다.
사람 오줌이요?
네, 이 발효 과정을 거치면 해로운 병원균은 다 죽고 식물이 바로 흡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질소질 비료가 되거든요. 이걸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물에 수백 배, 때로는 천 배까지 아주 옅게 희석해서 줍니다.
아, 회복 중인 환자에게 미음을 주듯이 나무의 수세 회복을 돕는 최고의 천연 영양제였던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니 이건 정말 단순한 기술의 나열이 아니네요. 가장 적합한 때를 기다리는 인내에서 시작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공생균의 존재를 이해하고 활용하고 지형의 불리함을 극복하는 도구를 만들고 심지어 햇빛의 방향까지 고려하는 이 모든 과정이 합쳐져서 하나의 정교한 과학 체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대의 조경 기술이 속도와 효율성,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얼마나 적은 비용으로를 추구한다면 전통 방식의 핵심 가치는 생명 존중과 시간의 축적에 있습니다. 나무를 하나의 온전한 생명체로 깊이 이해하고 그 생리가 안정적으로 회복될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들여 기다려주는 것이죠.
어쩌면 이게 나무의 생존율을 높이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던 우리 선조들의 방식을 복원하는 행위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예리한 관찰과 지혜, 그리고 자연의 순리가 완벽한 조화를 이룬 과정이었습니다. 이 소나무 이식 과정을 따라와 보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무조건 속도를 내기보다 잠시 멈춰서서 대상의 본질을 깊이 관찰하고 자연의 흐름에 맞춰 기다려줌으로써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영역은 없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